일터소명 묵상 고린도전서 비난 받을 때 아버지처럼. 한 목회자의 아내가 워낙 내성적이어서 사람을 만났을 때 작은 것이라도 칭찬하라는 권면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한 집에 심방을 갔는데 참으로 가난한 집이라 칭찬할 만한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서 가장 그럴듯한 것이 예쁜 책상보이길래 애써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그 집에서 책상보를 포장해 선물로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목사의 아내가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가난한 집에 책상보마저 빼앗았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후 그 목회자의 아내는 말을 잘 못하고 거동하기가 힘들 정도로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상황을 잘 알지 못한 판단과 비난이 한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6절에서 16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즉 참고 비방을 받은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고린도 교회의 분쟁은 서로 파당을 지어 상대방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바울까지 비난하고 심한 모욕을 줄 정도였습니다. 바울은 분쟁이 있는 곳에 늘 따르는 판단과 정죄의 위험성을 분명하게 지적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아 충성을 다하기에 함부로 판단하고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꾸짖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마치 왕처럼 행동하면서 자신을 비난하는 것을 준엄하게 꾸짖었습니다. 풍자적이지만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이 얼마나 모욕을 당했는지 이 말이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때로 우리도 일터에서 별다른 이유도 없이 말도 안 되는 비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적절한 대응 방법을 가지고 있어야 심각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을 비난한 일에 대해 꾸짖던 바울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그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꾸짖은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기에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바울의 이 말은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복음의 아버지 된 자의 심정으로 바울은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비난받는다고 맞대응하고 복수하기보다는 현명한 대응 방법을 개발하겠습니다. 바울처럼 힘들게 하고 해코지하는 사람이라도 아버지처럼 가슴에 품고 사랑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런 멋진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 위해 기도하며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화가 날수록 침착할 수 있는 여유와 인내를 허락해 주소서. 터무니없는 비난을 받을 때도 허둥대며 맞대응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너그러움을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관계의 어려움을 풀어낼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